안녕하세요. 전기기능장 68회 실기에서 합격한 학생입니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그동안 연습했던 작업형 준비과정을 추억에 남기는 위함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전기기능장에 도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조금의 도움이 되고자 하기도 합니다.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린 작업형의 작업 방식 팁으로는 일단 자기만의 공정 순서도를 확실하게 정립하셔야 됩니다. 공정 순서도를 확실하게 정립해야 시간 단축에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제어반 작업으로부터 하는 거면 확실하게 제어반 작업부터 시작하는 공정 순서들, 배관 작업부터 하실 거면 배관 작업부터 하는 공정 순서들을 머릿속에 항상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새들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작업을 마친 후 다음 작업이 헷갈리시게 되면 그 순간 이제 또 뇌정지가 오고 또 헛된 시간이 또 흘러가죠. 이 시간이 몇 분 안 될 것 같지만 전기기능장 실기 작업시간 무섭게 빨리 흘러갑니다. 그만큼 반복된 연습으로 불필요한 시간들을 줄여야 시간 단축이 가능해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미간에 너무 치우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미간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 부수적인 이 작업이 많아져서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최대한 속도 위주로 작업을 하시고 마지막에 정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미간을 중요시하지 않고 작업을 하며 그래도 작업형 47점 나왔습니다. 완작의 완전 동작이 중요한 것이지 예쁘게 작업하려다가 시간 다 뺏깁니다. 저는 제어반 작업부터 진행하는 공정이고 제가 하는 방식들을 보시면서 가져갈 건 가져가시고 아니다 싶으면 흘려들을 건 흘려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PLC 프로그래밍 부분은 따로 찍진 않을 예정입니다. 워낙 좋은 영상들이 많아서 그 영상들을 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이 받은 도면들을 한 번씩 이제 훑어보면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요 번호 하나가 빠져 있어 가지고 제가 임의로 그냥 2번이라고 하나 적겠습니다.
단자대 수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MC의 개수들, 그리고 방향, 그리고 릴레이 개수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네, PLC 부분 이제 P0에서 P5까지 순서 SS, ABC 뭐 이런 식의 CBA 순으로 돼 있는 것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이제 그 배관별로 저 같은 경우에는 형광색으로 이제 마킹을 하는 편입니다. 이 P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노란색 형광펜으로 이제 표시를 하고, 이제 저기 flexible CD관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해서 좀 구분을 지어 놓는 편입니다. 네, 이제 단자대 가닥수 마킹이랑 배관별 이제 가닥수 마킹을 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적어 놓는 편입니다. TB1은 뭐 1에서 4, 그리고 4가닥이니까 저렇게 4로 적어 놓는 거고, 뭐 PB0, PB1 같은 경우에는 뭐 4까지 했으니까 5, 6, PB1은 7, 8 이런 식으로 적어 놓는 편입니다. 그리고 공통선이 있는 부분에서는 공통선을 앞쪽으로 이제 쓰는 편이고, 공통선을 뭐 9번으로 하나로 묶어서 하고, RL1, 2, 3를 10, 11, 12, 네, 이렇게 마킹을 하는 편입니다. 윗단자 같은 경우에는 그 파란색 볼펜으로 주로 이용하고, 저기 아랫단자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펜으로 마킹을 하는 편입니다. 저만의 구분 방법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PLC PB0 부분에서도 이제 번호 순대로 저렇게 적어줘서 마킹을 합니다. SSA도 마찬가지고요. 조심해야 될 거는 ABC 그리고 CBA 순서 다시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헷갈리시지 않도록, 저게 한 번씩 반대로 나올 경우도 있더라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위에 단자 마킹은 다 했고, 지금 이제 밑에 단자를 할 때는 저는 빨간 펜으로 이제 마킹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공통선부터 먼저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출력 부분을 2, 3, 4, 5, 6 이렇게 설정합니다. LS1, 2, 4 이거 같은 경우에도 특정 공통선을 먼저 하나 잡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번호를 매기고, 그 다음에 다음 공통선을 또 하나 잡고 다음 접점을 번호를 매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이제 그 순서대로 좀 결선하면은 쉽더라고요. TB2와 TB3 같은 경우에도 4가닥씩 적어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기 LS3랑 RL4 같은 경우에도 두 가닥, 두 가닥씩 해서 총 4가닥. 그 뒤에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제가 실수로 저기에 가닥수를 안 적었더라고요. 원래는 저도 저기다 표시를 합니다. 4가닥이라고. 그리고 이 부분이 좀 좋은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카르도표 비슷하게 만들어서 MC가 아니라 이제 릴레이 순 개수를 저렇게 적어 놓습니다. 릴레이가 5개 있으면 X1에서 X2, 3, 4, 5, 그리고 위쪽에는 12, 11, 19 이런 식으로 적어서 이제 그 12번의 접점별로 표시를 해두는 편입니다. 12번이 A 접점을 썼다 그러면 A 접점을 표시해 두면은 나중에 완성하고 나서 이제 저기 A 접점으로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만 확인하면 쉽게 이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렇게 해서 하면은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자주 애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접점을 쓸 때 최대한 10번이랑 11번 접점을 제일 많이 쓰고요. 제일 마지막으로 쓰는 접점은 이제 9번입니다. 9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원선에서 13, 14 중에 13번을 그 전원선으로 활용하고 14번을 공통선으로 활용하는데, 9번에서 한 9번을 먼저 하게 되면은 이게 항상 그 전원선이랑 맞물려서 이게 뺐다가 다시 끼워야 되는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0번, 11번을 제일 먼저 쓰고, 그리고 이제 12번을 쓴 다음에 9번을 맨 마지막에 쓰는 편입니다. 예, 저렇게 다 하시면은 이제 9번의 접점, 뭐 10번의 접점, 11번의 접점, 12번의 접점 이렇게 적어 두시면 나중에 결선을 다 하고 나서 제어판만 봤을 때 뭐 따로 도통 테스트를 하지 않고 각 릴레이에 접점만 잘 되어 있는지만 확인하고 넘어가셔도 뭐 크게 나중에 돼서 문제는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은 저 결선에서 바로 보입니다. 저 표 안에 있는 접점 표기 상태랑 결선이 바뀌다는 거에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EOCR이랑 MC랑 요 접점 번호 4, 5번이 바뀐다는 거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기 주전선의 색깔들 그리고 퓨즈 F2와 F1이 어디로 가는지 필히 다시 한번 더 확인하셔가지고 실수 없도록, 저런 걸로 떨어지는 사람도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